야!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딱히 분위기랄 게 없는데 그냥 돈독하다. 그냥 돈독하다.
1학년은 일단 되게 막 활발하진 않아요.
음.
근데 말 걸어주면 되게 좋아하는?
음.
뭔지 알겠죠? 얼른 선배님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게 조금 있죠.
귀엽다.
그니까.
그리고 저희 1학년이 뭔가 수, 딱 스무 살만 있다기보다 다른
아, 맞네.
아,
나이대인들이 훨씬 많아서
유독 맞아요.
맞아, 2, 3학번이.
근데 그게 오히려 더 친해지기 좀 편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제 주변 친구들은 얼른 저처럼 이제 학생회도 하고 싶어 하고 단과대도 하고 싶어 하고 욕심쟁이 친구들이 많아요.
음. 음.
나 스무 살이야 라고 한 건 아닌데 나중에 가서 갑자기 MT까지 다 갔다 와서
아.
맞아.
갑자기 나 사실 공3이야.
맞아.
근데 저희는 그것도 모르고 맨날 어깨 동무하고 야 가영아 야 너 이랬는데
그 다 같이 모인 적은 없어요.
동기
싹 다?
네, 싹 다 모인 적 약간 말로만 만나자 하고 딱히 막 만나자고는 안 하는?
음.
대신 강의실에서는 엄청 시끄럽고
우리 2학년은 약간 좀 왜 웃으시죠, 하연 씨?
아 죄송 죄송 아 죄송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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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미안
말 안 할래요.
2학년 분위기는 약간 이렇게 분포돼 있는 느낌?
1학년 때 모든 걸 다 해봤으니까 좀, 좀 차분해진 느낌이 있어.
음. 얌전해졌구나.
어, 좀 얌전해지고 그냥 놀 사람끼리만 노는 약간 이런 분위기 있어.
약간 두루두루 다 잘 지내는? 맞죠?
뭔가 약간 좀 전 나눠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눠져 있는 것 중에서도 두루두루.
아,
여기끼리 잘 놀고 여기끼리 잘 놀고 또 여기끼리 잘 놀고 약간 따로따로 잘 노는 느낌.
2학년은 그냥 다 같이 친한 분위기라 가지고
끝이에요?
뭐가 없어요.
각자 다니는 무리는 정확하지만 어쨌든 다 같이 친하기도 하고 공모전 준비도 같이 하고 소모임도 다 섞여 있고 이러다 보니까 다들 친하고 불편한 분위기 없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근데 서로 약간 안 친한 사람들은 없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좋은 얘기만 하자.
3학년은 분위기? 분위기?
3학년은 근데 1, 2학년 때에 비해 학생 수가 완전 줄어가지고
아, 다 같이 친하지만 친하다.
뭐예요?
분위기 야 분위기 뭐냐?
그게 뭐예요?
야 분위기 3학년 분위기.
그게 뭐예요? 분위기 분위기 약간 좋다.
그러니까 맞아요. 약간
화기애애하다.
그런 거였어?
이런
화기애애하고요 일단 짱입니다 분위기 최강 3학년 최강 3학년 분위기 최강입니다. 그런 분위기였어? 오케이 오케이.
19 오빠들이 엄청 활발해서 분위기가 좀 좋은 그 그런 느낌? 근데 좀 조용한 편.
어.
1, 2학년 때랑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어.
최강 3학년!
분위기 최강인데 어떡해?
2학년 최고.
와!
어떠세요?
저는 이제 4학년? 4학년 왜, 왜 웃으시죠?
아유 최고.
이제 동기들이 별로 없어서 있는 둥 없는 둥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한 학기 남았잖아 사실. 그래서 이제 분위기가 약간 그거야. My way.
아
좋네.
그래서 분위기랄 게 그냥 까사에서 그냥 만나면 다 어, 어서 오고 약간 이런 거. 그거밖에 없어.
학술제.
재밌었던 게
새벽 촬영이었어. 차 타고 산을 등산을 해버린 거야. 나 그때 운전 3개월 차였어.
3개월 차예요?
어. 내 차에 4명이 타 있었고 내려가는 길은 진짜 1차선이야. 옆은 옆은 낭떠러지야. 와. 그래서 진짜로 가는 길을 진짜 달팽이처럼 갔던 기억이 있어. 그리고 다 같이 살아남았어.
두 개의 의견이 나왔었는데 <laughs> 언니는 뭔지 알 거예요. 두 개의 의견이 나왔었는데 이 주장하고 이 주장하고 너무 강해가지고 서로 이제 그거 시키려고 아니 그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
설득시키려고.
어, 설득시키려고 막 싸워. 약간 그런 제3자 입장에서 보는 그게 재밌었습니다.
우리가 컨셉 얘기를 할 때 막 던진잖아. 그래서 진짜 완전 산으로 산으로 가서 막 영화 얘기 막 때려넣고 이런 개그까지 가고 약간 이런 이런 게 제일, 제일 그래도 좀 재밌는 요소이지 않았을까라는 나의 생각.
음.
진짜 깜깜하고 진짜 복도도 꺼져 있을 정도로 깜깜할 때 심야 괴담을 봤어요. 모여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3학년 선배가 와가지고 와 이래가지고 다 놀래가지고 <laughs> 욕을 욕을 받았던 사람이
근데 제가 발표를 맡았었는데 발성 연습을 한답시고 아트박스 뒤에 있는데 가가지고 <laughs> 발성 연습하고 그 대본 계속 읽고 그것도 안 돼서 나중에는 이제 선배들 몇 명이랑 같이 예술관 옥상 가가지고 새벽까지 연습을 했던
저는 이제 서기할 때 그 이제 얘기하는 그 회의 내용을 이제 적어야 되는데 누나들이 계속 딴 얘기로 새는 것까지 이제 다 적어가지고 나중에 누나들이 발견하고 이게 뭐야 하면서 왜 우리 우리 사생활까지 다 적어놨어 막 이러면서 그때가 이제 재밌었다.
그 학술제 당일날이었는데 발표자가 안 온 거예요.
언제?
그냥 그 학술제 날에 저녁 늦게까지 발표 연습을 하다가 지각을 하셔가지고 저랑 태영 언니라는 언니가 있거든요.
응.
그래서 그 언니랑 집도 모르는데 일단 냅다 뛰어가지고 깨우러 갔던 그 기억이 있어요.
응. 와.
어.
아, 근데 미니 학술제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오 뭔데?
미니 학술제는 이제 자기 팀끼리 이제 엄청 친해진 게 좀 심한 것 같아요.
아.
그 자기들끼리 계속 얼굴 보고 다음날 아침에 얼굴 보고 기숙사 들어가기 전에 보고 아 일어나서 보고 이러고 그러니까.
어. 어. 어.
광필 촬영할 때는 날씨도 좋고 옷도 다 같이 좀 맞춰 입고 이러니까 확실히 피크닉 분위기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촬영할 때가 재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뭔가 이런 걸 꿈꿨다. 로망.
아 약간 그 엄청 전문적으로 이렇게 회의 약간 서로 얘기
아.
음.
나누는
전문적.
전문적.
네, 전문적 회의.
와 근데 나는 4년 동안 학술제가 재밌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진짜요?
재밌었던 기억이 한 번도 없어. 다 힘들었고 재미는 없었어.
아, 다 힘들었어요? 근데 힘든 건 다
나- 재미는 없었어.
인정. 재밌나?
굉장히 이거는 뭐 힘들었던
저 막 팀플 하면서 울었잖아요. 막.
아,
내가 구멍이어가지고 아마 팀원들이 나 때문에 고생하지 않았을까?
음.
근데 나 궁금한 게 팀플 할 때 뭐 맡아? 약간 자료조사 PPT 발표했으면 뭘 제일 하고 싶어요?
저, 저 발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PPT.
저 발표 많이.
나도 발표.
<laughs> 알고 발표.
네, 그렇습니다. 우리거든요.
그러니까 남 때문에 힘들었던 적은 많이 없어.
그러면 자기 실력에 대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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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그런 거 있잖아. 기획서를 쓰는 팀플 하는데 다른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
네. 음,
독백하는 거죠 혼자.
나 이 정도밖에
나
어, 난, 어, 난 진짜 왜 이 생각이 안 떠올랐지? 난 그런 그런 게 좀 심하지.
저녁 8시에 집에 도착을 했는데 그 다음날 오후 4시 버스를 타고 다시 청주에 왔어요. 근데 그것도 막 두 달 만에 본가를 갔는데 팀플이 너무 잘 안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거의 다 팀장 혼자 책임을 졌어야 하는 일이었어가지고 정말 그 전날 저녁 먹은 게 다였던 거예요, 엄마 아빠랑.
음.
그래서 막 울면서 버스를 탔던 기억이 있는데
PPT를 만들면 어쨌든 자료조사부터 다 다시 하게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자료조사 친구들이 다 제대로 안 해줬었어가지고 그거 다 하고 PPT 다 다시 만들고 또 수정 계속하고 그게 좀 힘들었어요.
맞아, 맞아.
과목 중 하나가 이제 거꾸로 기획서 쓰는 게 있었단 말이죠. 근데 기획서 쓰는 사람이 아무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 안고 혼자 했죠. 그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 그냥 심적으로도 스케줄적으로도 그냥 내 실력도 안 되는데 내가 조장을 맡아서 이 사람들을 이끌어야 되고 뭔가 그 사람들의 능력을 내가 어, 이끌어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좀 힘들었고
이끌어내.
전 인복이 좋은지 팀플 할 때 힘든 점이 없었네요. 다.
어? 그러면은 준규 씨가 구멍이었던 게
오, 그럴 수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열심히 하는 친구들인데 그때는 열심히 하진 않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그래서 한 여섯 명 일곱 명 있었는데 그 팀플을 이제 거의 저 혼자 다 만들어서 제출을 했는데 저는 그 과목을 F 받았어요.
음. 아, 출석 때문에요?
아, 저의 아이디어가 너무 하찮다고 느껴졌을 때
나랑 비슷한 거잖아. 응. 아 진짜라니까? 하찮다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
이제 쓴소리 한번 들으면 아 내 아이디어
내 아이디어 이, 정, 어, 이 정도구나.
그치. 의견 차이 안 맞는 게 제일.
의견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제일 불편한 게 아니라 의견 차이가 없는 게 제일 빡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의견이 없는 게 진짜 너무
맞아요, 맞아요.
자료조사가 다섯 명인데 아무도 자료조사를 제대로 안 해와서 제가 챕터를 나눠서 맡아서 자료조사 해주세요 했는데 다 일십을 해서 어, 일십 하지 말아주세요 했는데 또 일십 당하고 뭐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결국 다 자료를 찾았던 그런 끔찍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 그
근데 의견이 없다가 나중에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그제서야 아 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았나 이러면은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나요 진짜.
맞아. 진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지.
맞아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리고 뭔가 제가 이걸 해주세요라고 했을 때 제가 원하는 만큼의 그게 안 나올 때가 더 많으니까 그래서 그게 더 그게 조금
아.
팀플은 다 같이 좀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인정. 인정이죠.
맞아.
네.
그건 인정.
조장하지 말래. 어.
감안을 했던 느낌.
음, 조장을 안 하는 게.
학교는 안 나가도 팀플은 열심히 하자.
어 근데 안 바꾸고 싶은데요 저.
아니 바. 야 그만하고
네.
아 바꾸기 싫은데.
눈치 그만 보고.
전 소모임 안 하겠습니다.
나도 안 할래.
세븐 아니세요?
누구요? 저요?
네.
나 프로?
저는 일단 성비부터 철저하게 따져보고 이제 이쁘신 분들 있는 쪽으로
아.
나 프로필?
프로필 최고.
내가 영상 편집을 하지 못해 하지 못했는데 영상 편집을 배워 지영이 1학년 때 배운 걸 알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맞아 배울 수 있어요.
음.
저 까시요.
전 프로필이요.
까시 근데 요새 까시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이고 다 같이 친해 보이고 막 이것저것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재밌어 보였어요.
그 중에 가자면 나는 세븐을 가고 싶지.
왜요?
세븐은 그냥 뭐 사실 딱 이유 없어.
어.
난 프로필.
오. 아니 하나.
잠깐 잠깐만 나 기분이 나빠.
아니 프로필을 한 번도 안 해봤어. 다른 건 다 해봤는데 까시 아 그 농, 농이고 까시 프리뷰 세븐 다 해봤는데 프로필 못 해봐가지고
아니 근데 성비 따지시면
음. 프로필이 일단 복학생 오빠들이 많고 그러니까 성비가 엄청 골고루 있고 그리고 코상 나갈 때 프로필 애들이 피드백 해달라고 해서 갔는데 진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다 엄청 그런 열정도 좋고 무엇보다 얘네끼리 너무 잘 노는 거 그런 게
저희가 유일하게 학번이 다 여러 학번이 있어가지고
음.
그럼 난 프로필?
오 왜?
프로필에 아는 사람이 많아서.
음, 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사실 세븐 안 하면 그냥 안 할 생각이어가지고.
음, 오.
나, 나, 나 프로필. 그냥 똘똘 뭉쳐서 잘 노는 게 너무 좋아 보여.
그러면 저는 프리뷰.
음.
세븐 여자가 너무 많고 그 까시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재밌게 노는 거 보니까 근데 아무래도 친한 사람이 좀 있는 프리뷰가 편하지 않을까.
까시? 까시 되게 밝아 보여.
인정.
어, 까시요.
음.
까시 체계적으로 잘 흘러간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되게 밝아 보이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까시 같은 분위기로 소모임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까시.
음.
아 여기 인기
들어와.
약간 그 2, 3 까시 애들이 엄청 돈독한 것 같아요.
어 맞아. 그게 좀
그래서 그게 좀 부러워서.
음.
맞아 맞아.
그럼 저 프로필 할래요.
와 여기 세븐 여기 뭔데?
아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프로필은 제가 이제 아니 그러니까 후배보다 허- 선배님이 훨씬 많으니까 그걸 겪어보고 싶어요.
그치.
음.
아.
왜냐하면 저희는 후배가 거의 반이고 선배님들 적으니까 약간
음. 아, 별로다.
선배님들 이끌어가는 그런 환경에서 한번 겪어보면 좋지 않을까.
아. 음, 음, 오케이. 아, 뭔 말할 뭔 말.
하지만 지금도 매우 많이 배우고 성장 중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학년일 때는 선배들이랑 친해지는 자리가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어, 그리고 일단 기본적인 걸 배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1학년 때는 해야 되는 것 같아.
맞아요.
뭔가. 2학년 때까지 모르겠어.
소모임 안 하면 학술제 안 하고 막 공모전 이런 거 나가기도 좀 두려워해가지고 약간 거기서 경험을 좀 쌓고 팀플 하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나. 그냥 소모임 없으면 학과 생활 안 하는 느낌이지 않을까요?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광공학과에 들어오면 무조건 한 번 1년이라도 해봐야 되는 그런 단계.
그러니까 왜냐고.
왜냐고. 그러니까 나가 이제 설명을
근데 자꾸 부학회장 언니 말
말 끊지 말라고 나 그냥
소모임을 해야 많은 선배들이랑 동기들이랑 친해질 수 있고 그리고 그 공모전을 나가는데 팀을 짜기가 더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공모전 아니 소모임을 해야.
전 친구 만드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어 인정.
동기도 그렇고 선배도 그렇고 과에서 이렇게 친목을 다지기에 소모임만 한 게 없다.
음.
음.
맞아 맞아.
친목. 친한 사람 많아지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약간 승부욕 같은 게 또 생기니까 학술제 하면은 약간 청춘을 되살리는 듯한 그런 기분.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아무래도 배우는 게 많고 그리고 이제 1학년 때는 몰랐는데 1학년 때 학술제 때 했던 게 2학년 때 그대로 나오니까 이게 확실히 도움이 되지.
전공에서 배우지 못했던 거를 미리 배우니까 이제 능력치가 조금 더 상승.
음. 음.
맞지 맞는 말이야. 맞아.
근데 저는 약간 소모임이 친목도 너무 좋은데 그런 게 있는 거야.
맞아요.
팀플을 할 때 뭔가 소모임 때도 이렇게 많이 싸우고 많이 부딪혀보고 막 그러다 보니까 팀플 할 때도 뭔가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느낌?
음,
아, 약간 그 팀플로 이어져.
어 맞아 맞아.
내 능력이 부족하다는 거를 팀플로 느껴.
아.
그래서 그게 만약 소모임을 했으면 좀 더 기본 지식은 좀 쌓이지 않았을까? 라는 그런 아쉬움은 있지.
또 소모임 하는 애들이 의견을 잘 내요.
맞아.
아는 게 많아서 어, 해본 경험이 많아서 그런 게 좋다.
해본 것도 많아.
일단 실무에서 우리가 이제 취업을 하게 되잖아요. 거기서 하는 일들을 소모임에서 똑같이 이렇게 학술제에서 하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을 해보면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네? 경험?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마 광고 쪽으로 갈 생각인 사람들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소모임 안에서도 공모전을 나갈 수가 있지만 다른 소모임 사람들이랑도 같이 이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가지고 그 안에서 지식도 배우고 이제 친구들도 친해지고 막 선배들이랑도 나갈 수 있고 이- 이번에 나도 그랬던 것처럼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소모임 들어가면 학년들이 다 섞이고 선후배들을 잘 만날 수 있어서 가장 처음에는 그게 제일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laughs> 뭔가 가면 갈수록 언니!
소모임끼리 기획서 쓰는 그 스타일이 비슷해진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음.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공모전 나갈 때 다른 소모임이랑 나가기는 약간 부딪히는 것도 있는데 뭔가 이쪽 소모임에서 배울 게 있고 이쪽 소모임에서 배울 게 있고 해서 그냥 다른 소모임이랑 공모전을 같이 나가게 되면 그런 것도 좀 좋다.
맞아, 맞아. 다른 소모임 애들끼리 나가봤었는데 너무 그 소모임마다 스타일이 벌써 확고한 거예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게 좀 신기했어요.
진짜 재밌어요. 같이 지내면서 이것저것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그 시간들 자체가 너무 재밌고 큰 경험이라서 너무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요.
1학년 1학기 하고 그만 도망치신 거예요?
네. 도망이라고 하지 마시고 꿈을 찾아 떠난 거지.
군대로 가셨어요?
아니 그건 아니고 꿈을 찾아 떠났습니다.
아 그건 아니에요.
자 이거 개인 질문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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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주면 돼요. 노래방 18번 곡은 지연이부터.
근데 18번 곡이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그냥 애창곡이에요.
어 애창곡.
어, 18번 곡이라는 뜻을 몰라?
저 10cm의 매트리스요. <laughs> 불러드릴까요?
아니 아니 괜찮, 괜찮고.
네.
시적이는 여름비가 돼요.
저 요새 최고의 해로 그 창 노래 있거든요.
아
그거 좋아해요.
전 폴킴의 초록빛 많이 부릅니다.
오, 잘 어울려.
아이명의 메리골드. 많이 불러.
불러요?
아, 사쿠지 지평선 오른쪽으로 다
아, 다요?
나는 MC 더 맥스 어디에도.
아.
그 예. 아 이거 오빠 이거 쪽팔려서 못해요.
흐르는 강을 거꾸로 거슬러 가는 연어들에게 라는 노래
노래 그런 노래가 있어요?
진짜 있어.
근데 H 코드인가? 꿈속의 나.
아, 아 뭔지 알지.
저는 고민형.
유성은의 BE OK라고 있어요. 빙빙빙빙 너 없이도 be okay.
제 앞에까지 아무도 안 불렀는데.
아 재밌다 재밌다.
그러면 옆 사람의 첫인상은 오른쪽 기준. 근데 엄청 조용할 줄 알았어. 근데 생각보다 지금 엄청 보면 싹싹하고 막 약간 어른스럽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럴 줄은 몰랐어. <laughs> 그냥
어 만족이에요. 이런 말 되나? 세 보였어.
아.
약간 성격이 세 보였는데 생각보다가 아니라 안 세 그냥.
어.
완전 언니 언니 제가 언니 잘 떨어졌냐?
음.
언니 약간 이런 느낌.
언니.
카톡 프사에 본 네.
누가? 나?
처음 선배님.
아, 동, 동그란
네, 동그란 안경에 순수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실제로 얼굴 보니까 아 진짜 반 친구 1 같이 생겼다.
응. 느낌이었는데. 그게 무슨 말이야?
진짜 친근하다고.
되게 술 잘 먹을 것 같이 생겼었는데 술을 한 잔도 못 해가지고
유영이가 예쁘다 소리를 많이 들었어.
나- 나도 들었어.
그쵸? 여기저기서 유영이가 예쁘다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아 저 친구가 유영이구나.
야, 이쁘네. 제가 걔잖아 1학년에서 엄청 이쁘다고 소문나네.
그래 예쁘다 소문나네. 맞아 그랬어.
어 그래서 아 유영이가 이쁜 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
지영이가 무슨 노란색 야광 바지에다가 팔다리에 다 문신을 한 사진을 올려놨더라고요 인스타에 한 장을. 근데 그래가지고 그 사진 이후 진짜 친해지면 안 되겠다라는 그 첫인상이 조금 있었어요.
나
예.
와 이렇게 활발한 사람이 있을 수 있나? <laughs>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처음 볼 때부터 밝은 이미지여가지고 낯을 안 가릴 것 같았는데 또 어떻게 보면 낯 가리는 면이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되게 해맑은 사람.
어.
사실 저는 첫인상도 애초에 기억도 잘 못하고.
기억을 못한대.
아니 전체적으로 다 첫인상을 잘 몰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 멋있던 언니 있었던 곳 말하는 게 세븐이었어요.
음.
진짜 완전 완전 프로페셔널 그런
근데 까시 같잖아.
편집해주세요. 편집해주세요.
네?
18학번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기강 세게 잡을 줄 알았는데 너무 그냥 완전 친구처럼 대해줘가지고
엄청 조용하고 되게 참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Q&A를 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활발하신 거예요.
맞아.
아,
그리고 실제로 봤는데 더 활발하신 거예요.
그냥 진짜 놀 것 같이 생겼었어.
잘 놀 것 같이 생긴 거야.
아, 잘 붙여야겠다.
어.
잘 놀 것 같은 애들이랑.
아, 같은 부류.
어.
같은 부류.
아니 나랑은 조금.
어, 어떤 의미죠?
아니, 어쨌든 잘 놀 것 같이 생겼었는데 잘 논다.
네.
광홍 최고의 금쪽이는?
저 언니요.
저는 저는 이상학번의 김명성 하겠습니다.
저 효림 언니요.
금쪽이?
19학번 최대웅이요.
이런 느낌.
19학번 최대웅. 19학번 최대웅.
아 챙겨주고 싶은 사람이 금쪽인 거야?
아, 그러니까 약간 좀, 아, 너무 이렇게 좀, 아, 이렇게 어린 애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의 그 느낌을 풍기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
2학번 김영채, 2학번 김현빈, 2학번 전현아, 2학번 이혜영.
혹시 2학번 정지영.
누나는 제가 알 것 같아요.
누군데?
약간 준혁이요.
아,
챙겨주고 싶지 않아.
아니 그런 금쪽이 아니잖아요.
챙겨주고 싶다라는 게 아니고.
말 안 듣는 금쪽이요. 1학번 금쪽이요. 저희 금쪽이의 상담도 가서 상담 좀 받아야 되는.
수현.
2, 3학번에 김명성과 김가영과 정지민, 정지현, 김채은, 이소민?
금쪽이 투성이네요.
금쪽밖에 없어요.
저는 20학번 송혜원 하겠습니다.
귀엽다는 의미도 있으니까. 저는 2학번 김성훈 하겠습니다.
와 인정.
현우 선배, 학생회 그만두면 누가 비주얼 담당하나요?
아 내가 폭탄이어서 그 말한 건가?
재훈이 형.
아,
이걸 왜 고민하는 게 이게 있는데.
어,
이게 있잖아.
현아는?
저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연이가 하겠지.
이명.
감사합니다. 받을게요.
네, 받겠답니다.
음.
저요.
저도 저요.
저도 그럼 제가 할게요.
비주얼 담당관은 수현이 시키겠습니다.
학회장님 남자는 별로신가요?
남자 어때요?
뭐가 어때? 별로지.
학회장님 햄채 몇?
얼마나 드실 수 있어요? 해본 적 있어?
해본 적이 있는데 두 개 먹고 너무 배불렀어. 아, 두 개 이상은 안 되나.
학회장님 솔로이신 걸로 아는데 관심 있거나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나요? 남자여도 됩니다.
왜 되는 건데 그게. 넘어가시죠.
그러죠?
부학회장님 텐션의 비결은 무엇인가요?
오!
이게 진짜 질문에 있었어?
어,
집에서 연습하시잖아.
아 나는 관종이어가지고 이게 어렸을 때부터 이랬고요.
어.
제가 사람을 못 웃기면 약간 집 가서 속상해요.
어...
내가 이렇게 아 이거 웃기겠지 하고 했는데 안 웃잖아.
우와.
막 집 가서 생각하고
집 가서 연습해. 다음은 이거.
같이 릴스 찍고 싶은 하얀픽은 누구인가요?
아 저요? 저라고 같이 찍어보고 싶어요. <laughs> 이 오빠 은근 릴스 저한테 많이 보낸단 말이에요. 근데 찍지를 않아요 같이. 근데 이 오빠는 약간 도전해보고 싶은 그냥.
이번 연도 안에 하나 찍고.
비가 많이 오는 날 선배들이 가득한 복도에서 넘어졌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상상도 하기
그래서
와 나는 진짜 아무렇지도 않, 않은 척 일어난 다음에 괜찮아 이럴 것 같아. 나 딱 다리 다쳤을 때 느낌. 뭔지 알지?
아 뭔지 알죠.
아무렇지 않은 척.
음.
이러면서 일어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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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다쳤어. 이러면서 일어날 것 같아.
아 이게 뭐야?
나도 나도 나도. 와, 나 넘어졌어! 이럴 것 같아.
아 이게 뭐야? 이러고 얼굴 시뻘개져서 나올 것 같아.
그 자리에서 그냥 죽은 척해도 돼요?
그러니까 그냥 안 일어나면
안 일어나면 안 되나?
얼굴 가리면서 자리를 떠난다.
괜찮다고 하면서 웃으면서 일어난다.
고개를 들지 않는다.
일단 참아. 나 약간 아픈 거 잘 참거든.
아 너무 쪽팔려 생각만
그래서 그러면 또 괜찮 괜찮아? 그럴 거 아니야.
음.
그러면 괜찮습니다.
어 괜찮으세요?
그러고
일단 한, 한 2초 동안 누워, 넘어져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걱정해주러 오잖아요. 그럼 이제 애써 괜찮은 척. 아, 괜찮아요.
우, 웃으실 것 같은데 가장 먼저 가장 먼저 웃으실 에이.
에이, 넘어졌는데 어떻게 웃어?
아 아파 이러고 그냥 괜찮은 척하고 그냥 막 지나가요.
갈 것.
다들 도움 요청 안 해요?
안 해. 왜 해?
아니 앞에 있는데
아, 혼자 일어날 수 있는 나이잖아.
아니 <laughs> 아 일어나서 발목이 막 띵띵 돌 수도 있잖아요.
혼자 일어나라고. 내 얘기하는 거야 너 지금? 뭐야? 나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로 다치면 누구든 알아서 도와주게 돼 있어.
말을 먼저 할 것 같아요. 뭔가 쪽팔려가지고 일부러
음.
일부러 도움 요청.
네, 더 말 거는 느낌.
음.
좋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